심장 얘기만 했는데 이제 폐 얘기를 하겠습니다. 폐는 어, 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갈비집을 연상을 하시면 좋겠어요. 갈비집에 고기를 구울 때 불구멍을 열어놓으면 화력이 세져요. 불구멍을 닫으면 화력이 약해지죠. 그 불구멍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이 공기가 들어오는 거죠. 공기. 예전에 그거 풀무라 그러죠. 풀무. 그 화력이 좋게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 짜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잘 짜주면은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아궁이에 불 뗄 때 옛날에 송풍기라고 이렇게 생긴 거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바람 나오면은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자, 땔감이라는 것이 뭐냐면 영양소예요. 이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화력을 잘 발휘하려면 영양소도 좋아야 되고요. 피 속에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양소만으로는 혼자 탈 수가 없어요. 땔감만 아무리 있어봐야 이것이 불이 붙어서 제대로 활활 타오르려면은 산소가 있어야 돼요. 그죠? 폐라는 건 이 산소를 공급해주는 기관이에요. 풀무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풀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불이 잘 안 붙겠죠. 하지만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콱콱 움직여주면은 불이 활활 타오르게 되겠죠. 그만큼 화력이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폐활량이라 그럽니다. 폐라는 건 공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이 많을수록 이 사람은 화력이 더 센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심폐기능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이 원기왕성하고 활력 있게 잘 살아가려면은 심폐기능이 튼튼해야 돼요. 폐장에서는 몸속을 다 돌고 들어오는 그 검은 피에서 이제 쓰고 남은 이산화탄소, 이거를 빼내고 산소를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숨을 들이마실 땐 산소를 들이마시는 거고, 내쉴 때는 이산화탄소를 뿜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기능이 원활하게 잘 일어나야 됩니다. 이 심폐기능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방법 뭐가 있겠어요? 약 먹는다고 그럴까요? 약은 혼자서 못할 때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주는 것이에요. 그것이 심장의 기능을 살리고 폐의 기능을 살리는 거 아닙니다. 못하기 때문에 도와줄 뿐이죠. 심폐기능이 좋아지려면 운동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운동하셔야 됩니다. 예. 한의원에 있다 보면 보약지로 오신 분들이 있어요. 답답해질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운동을 하나도 안 하세요. 그러니 몸이 점점 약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기운이 없고 힘이 없다 그러면 내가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나 운동 규칙적으로 하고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운이 없고 힘이 없다고 하면은 자기가 영양을 규칙적으로 골고루 잘 섭취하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영양도 잘 섭취하고 있다. 그런데도 피곤하고 힘든 분들은 휴식을 충분히 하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아무리 천하장사라도 운동 하나도 안 하고, 아니, 운동 열심히 하면서도 또 먹는 것도 잘 먹는데 쉴 시간이 없으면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운동하고 영양하고 휴식, 이 세 가지를 잘 하고 있는가 평가해 보시고, 이게 잘 안 되고 있으면 이거부터 개선해야 됩니다. 보약을 먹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 세 가지 문제 자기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계속 피곤하고 힘들다 그러면 그때서야 보약 먹을 걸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시면 돌려보냅니다. 생활부터 고치세요. 보약부터 드시지 마시려고 하고 그렇게 환자를 도와드릴 때가 있습니다. 아, 심장하고 폐에 대해서 얘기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야, 요즘 잘 지내냐? 좀 운동은 좀 잘 하냐? 그랬더니, 아, 운동 매일 규칙적으로 잘하지. 무슨 운동하니? 어, 숨쉬기 운동해. <laughs> 숨쉬기 운동. 아, 중요합니다. 근데 숨쉬기 운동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었다 하는 운동이에요. 그게 숨쉬기 운동입니다. 이렇게 크게 들이마시고요. 쭉 꽉 짜주는 거예요. 내쉬는 거죠. 단전호흡이나 기공 같은 운동은 숨쉬기 운동입니다. 그 본질은 숨쉬기 운동이에요. 어, 폐는 어, 기관지가 있고요. 기관지를 통해서 이제 폐 속으로 들어가면 허파꽈리라는 게 있어요. 중학교를 좋은 데 나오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허파꽈리, 폐포라고 합니다. 의학적인 명칭으로는. 꽈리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쪼그라들었다가 펴졌다가 할 수 있는 성질. 좀 더 쉽게 표현하면 고무풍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공기가 이렇게 쑥 들어오면 꽈리가 이렇게 쭈그러져 있던 게 쫙 펴져서 공기가 들어갑니다. 다음 내쉴 때는 이것이 쭈그러들어요. 그래서 펴졌다 쭈그러졌다 이것이 잘 연습이 되는 게 필요해요. 펴지기만 하고 다시 쭈그러들지 않는 게 폐기종 같은 병이에요. 그래서 숨쉬기 어려워지고 탄소가 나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산소는 들어오고 이산화탄소는 나가야 되는데 이산화탄소가 나가지 않으니까 몸이 점점 독성이 생기고 힘들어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숨쉬기 운동도 중요해요. 그래서 단전호흡 하라고 그러죠. 꼭 그 단전호흡을 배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딱 가부좌 들고 앉아가지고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가 깊이 내쉬었다가 이걸 자꾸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폐활량이 커지고 폐포가 잘 펴지고 다물어졌다 펴졌다 하는 연습이 됩니다. 두 가지 운동 말씀드렸어요. 의미 있는 운동. 자꾸 운동을 해서 심장이 막 뛰게 하고 폐활량이 좋게 해서 심폐기능을 좋게 하자. 그리고 숨쉬기 운동도 웃지 말고 한번 해보자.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운동의 효과를 말씀을 드렸어요. 운동을 하면 살 빠지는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심폐기능이 좋아져서 모든 장부의 기능이 또 팔다리의 움직임도 원활해지고 좋아진다는 것이죠. 여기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살 빼기 운동하신다고 막 운동하다 아, 소용없어요. 살이 안 빠져요. 아, 운동은 정말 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참 어리석은 것입니다. 절대 앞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미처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운동하면 당뇨병도 예방이 되고요.
심장병도 예방할 수 있고요. 중풍도 예방할 수 있고, 고혈압도 운동을 하면은 십에서 오에서 십 정도는 혈압이 다운이 됩니다. 뭐 운동하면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운동하십시오. 이 운동이 중요하다는 거 지금까지 들어서 알고 계셨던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한번 믿어보세요. 한 번만 실행해 보십시오. 자기 몸이 활력이 생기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느껴보셔야 되고요. 운동하는 건 마치 씨를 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농부가 씨를 심고 어, 때가 지나기를 기다려야지. 이제 봄에 씨 심고 여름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고 에이 밟아버려야지 하고 밟아버리고 그만둬버린다면 그 사람 정말 열매를 거둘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운동하시고 때를 기다리고 내 몸이 살아나는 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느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